도시락이야.
롱이.
완전 도시락이야.
응.
이런 것도 있네?
이거 어디서 났노?
그러니까 이거 누가 가져오셨나?
저 그냥, 아, 우리 거 아니야? 먹으면 안 돼?
여기 누가 이제 먹으라고 가져온 것 같긴 한데.
이게 도코치가 갖다 놨나?
먹어도 돼요?
아니, 보리차예요, 그냥.
먹어도 돼.
아, 그래요? 아니, 반찬.
차인 것 같아.
아니, 보리차, 보리차.
아니, 향이야.
커피인가? 뭐가 무슨 커피?
아, 커피향이 나네. 원두네.
커피네. 원두네.
향이야.
어.
그럼 원두야, 원두.
그 뭐야, 그 커피 중에 뭐라는 거지?
헤이즐넛.
어, 헤이즐넛.
헤이즐넛.
아, 세네. 내가 커트가 더 약해.
아, 저리 길게 주잖아. 길게 주면 받기가 힘들잖아.
무조건 길게 줘야 돼.
길게 빠르게 줘야 돼. 그 사람은 어, 여기서는 못 이기지.
길게 빠르게.
얘는 둘 다 다 못하니까.
그렇지. 야, 그 찔러주는 게 그게 제일 무섭네.
그렇지.
쑥 찔러주는 거.
어.
다 찔러주는
예. 아니, 뭐.
같이.
그러니까.
같이 가? 응? 같이 가? 오늘 가면 야단 들을 것 같은데?
어?
야단 들을 것 같은데?
누가야, 누가? 누구한테? <laughs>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어?
저 같이 데려가야죠.
<laughs> 가려면? 근데 딱 이상하게 조금만 안 가서 이렇게 분위기인데, 어제,
아, 롱.
롱이 어려워. 그러니까 저런 롱 잘 치시는 분이 어디 있어? 응? 어. 저는 커트가 없어. 어? 저분은.
아, 남자?
남자는 서브 받고 서브 고정이 안 돼. 커트는 안 돼.
와, 줘. 받았다. 아, 신세를 받았다.
어, 어. 그 사람이 딱 받아오는데, 신체를 공격을 해버려. 그게 쉽지 않은 입장이야. 응. 응. 길게 주잖아, 진짜. 그렇죠.
오.
저렇게 길게 줘야 돼. 어. 롱은 딱 저게 방법이야. 롱 짧게 못 짧게 커트.
아, 왜? 음. 음. 어. 아, 그러니까 공이 밋밋하게 가면 이제 바로 이기는 거야.
와, 저거 어.
받기 어려워요, 그 사람들. 공이 밋밋하게 가면 어. <laughs> 저렇게 밋밋하게 리시브가 되면 테니스를 공격을, 백으로 공격을 해버리는 거야. 아, 커트를 못 막아. 커트를 세게, 세게 넣거나, 이번에는 아마 길게 넣을 수도 있고, 지금처럼. 길게, 저렇게. 아, 어, 저런 헷갈린다니까.
어, 그러네. 어,
회전하고 커트 섞어주면서 길게 주니까 당황하잖아. 그러니까 밋밋하게 주는 사람한테
어. 제일 좋은 걸 줬네.
한 번은 커트로 줬다가, 한 번은 회전을 줬다가, 이렇게 섞어줘야 섞어줘야, 커트로 받고 거꾸로 박네?
제일 좋은 걸 줬어, 그죠?
그러면 길잖아. 그럴 때 회전을, 반회전을 줘버리면 공이 나와버려. 아, 공이, 공이 막, 커트가 먹어버리니까. 음. 음. 안 돼. 어. 무조건 그거는 길게 줘야 돼. 짧게 주면 마비가 돼. 그래, 지금 그냥 그거는 뭐 써도 돼요. 아, 이거 뭐 하나 했더니 그거구나. 아, 촬영하고 있었구나.
아, 단지 무기가 하나 달라지다 보는 건가.
응. 와, 저렇게 밋밋한, 그래, 그런가.
와, 저런 거 무서워. 저래 주면 안 된다 소리야.
저러면 안 되지. 저러면 안 돼.
뭔가를 해야 돼, 그지?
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 하기가 쉽지 않잖아. 그 사람이 커트가 엄청 좋으니까, 넘기기 바쁘다 보면.
그러니까, 넘기기가 쉽잖아. 아,
어, 그래버리면 공격을 해버리는 거야. 아, 해버리면 되잖아.
어, 진짜. 어.
서로를 치니까.
음.
아, 힘들어. 씨.
아,
자, 인생 맥주.
힘들어. 이제 기진 맥진이야? 어우. 위로, 위로, 위로. 와. 한번 할까요?
누가 고소고치를 저렇게 예쁘게 모아놨네.
어떻게? 어?
여기다가 쌈을 올렸어.
먹다가 그렇게 해놨어? 위로.